안녕하세요. 포천 광릉수목원 일대 전원주택 최다 매물을 확보 중인 포천 스마트 부동산입니다. 광릉숲과 고모리호수 둘레길을 매일 이용이 가능한 전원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주택의 위치는 포천시 소흘읍 이곡리에 위치하며 주변에 초등학교와 농협, 하나로마트 등이 인근에 있기에 보다 편리한 생활권입니다. 총 대지의 면적은 이백구십오 제곱미터로 약 팔십구 점 사 평이며 건축의 연면적은 백이십구 점 사오 제곱미터로 약 삼십구 평입니다. 이곡리 전원마을에 위치하며 하나로마트 등 초등학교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아담한 사이즈의 전원주택으로 부부 두 분이 거주하시기 좋은 전원주택입니다. 정원에는 광릉숲 뷰가 한눈에 들어오며 심플하면서 무게감이 느껴지는 곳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외벽은 미국산 스타코를 사용하셨습니다. 현관 도어는 단열과 방음을 충족시키는 최고급 원목 도어를 설치하셨습니다. 층고가 무척 넓게 설계되어 있는 현관입니다. 현관 입구부터 무게감이 느껴지는 모습입니다. 원목 상단의 수납장부터 최고급 가구와 자재를 사용하여 집안 내부의 퀄리티를 끌어올린 이곡리 전원주택입니다. 바닥 공간의 멋을 더한 최상위 등급의 친환경 헤링본 마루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일 인 또는 이 인 가구를 위한 주택으로 주방 공간을 꾸며 놓으셨습니다. 싱크대는 필름 마감이 아닌 분체 도장의 고급 제품을 설치해 두셨네요. 거실에서도 외부로 이동이 가능한 도어가 설치되어 있으며 중후하며 무게감이 흐르는 나만의 공간입니다. 일 층의 침실입니다. 침실에서 바로 정원으로 이동도 가능하며 식구가 없다면 이곳을 거실 공간으로 활용도 가능할 듯 합니다.
천정에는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 가능토록 배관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집의 장점이자 단점인 욕실 공간입니다. 건축주께서 어르신을 위해 욕실에 휠체어가 이동이 가능토록 설계하셨다고 하십니다. 선진국에서는 어르신들을 배려하기 위하여 욕실 공간을 크게 하여 방문 요양까지도 생각하여 설계한 공간입니다. 욕실의 도기는 최고급 메이커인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보셨나요? 욕실의 문도 두 개가 설치되어 침실에서 주방에서 양측으로 진출입이 가능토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고급 멀바우 원목으로 내부 계단을 주인장님께서 손수 제작 설치하셨답니다. 햇살 가득하며 최고의 조망권을 확보하고 있는 거실 공간입니다. 힐링하시면서 자연을 만끽할 수 있는 거실 공간입니다. 거실에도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할 수 있도록 배관까지 준비해 두었습니다. 이 층 침실입니다. 이 층 침실도 천장이 높아 개방감도 우수하며 창으로 멋진 광릉숲 절경도 확보되어 있습니다. 독일식 시스템 창호가 설치되어 있어서 단열 방음 걱정 없는 전원주택입니다. 이 층의 욕실도 일 층만큼 큰 공간입니다. 몸이 불편하셔서 다른 분의 손길이 필요하다면 최선의 작품인데 너무 크니 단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층 욕실도 거실과 침실에서 출입이 가능한 두 개의 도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집의 하이라이트로 거실 창호가 폴딩으로 설치되어 전체가 열리면서 발코니와 일체 공간으로 여는 강원도 펜션 분위기가 나는 곳입니다. 멋진 풍광을 느끼면서 심플하면서 무게감이 느껴지는 광릉숲 전원주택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